한 번씩 거지잖아, 지금. 택배비. 난 방송 켰어. 나는 내 쪽은 방송 켰어. 어, 들어가지 마. 아니야, 나 얘 유튜 아니야. 다른 거야. 난 내 쪽에선 방송 켰어, 내 거.
오늘 여러분을 소집한 건 중요한 일을 선포하기 이미 소문을 들으신 분
군옥각 재건? 이거
항간의 소문이 사실이.
군옥각은
은관님, 저희가 뭘 도우면 될까요?
조급해할 필요 없어요. 얼마 전 소식을 들은 자들이 이 사업에 참여하고 싶다고 여러 경로를 통해 연락을 보내왔어요. 지금 여러분께 부탁할 일이 몇 가지 있는 건 사실입니다. 이미 부지 선정을 완료했고 각종 건축 자재도 준비되어 있지만 아직 중요한 물품 세 가지를 못 구했거든요. 명화부유석, 기묘한 코어, 그리고 선가부적입니다.
저 외람되지만 부유석을 제외한 두 가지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.
크기가 그만큼 큰 부유석만이 명화라 불릴 수 있답니다. 이게 있어야 군옥각이 공중에 뜰 수 있죠. 기묘한 코어는 군옥각 내 기계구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. 선가부적은 기계장치와 선인의 술법을 효과적으로 결합하는 것이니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. 비록 희귀한 것들이지만 여러분의 인맥과 능력이라면 구하는 건 시간 문제라 생각합니다. 뭐든 신속성이 첫째죠. 효율이 제일 중요하니까요. 제가 좋은 가격으로 사드리겠다고 약속하죠. 재료를 먼저 구해온 세 분께는 제게 질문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어떤 질문이든 답해드리죠. 이 보상이라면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으리라 믿습니다.
구하기 힘든 물건이지만 리월항의 내년 계획을 알아낼 수만 있다면.
엄청난 사업을 할 수 있겠지. 은광님에게 정보를 얻는다는 건 기회를
아하하, 이런 우연이. 내가 얼마 전에 부유석에 관한 소문을 들었거든. 난 바빠서 이만.
아, 젠장. 우리도 빨리 출발하자.
군옥각 재건이라 이런 중요한 일에 우리가.
방금 내가 한 말 다 들었겠지? 어때? 관심 있어? 내가 알고 있는 건 전부 사실.
정말? 그럼 앞으로 여행하면서.
<laughs> 군옥각 재건을 위해선 난 다른 일이 있어서 늦지 않게 조심하렴.
은광은 정말 바쁜 사람이야. 우선 옥경대를 빠져나갈까? 어? 봐!
아가씨, 우리한테 그 재료에 관한 정보.
필요 없어.
그런 말 말고. 뭐해?
아, 네!
들었어? 저 사람들한테 정보가 있나 봐. 지금 우리한테 가장 필요한 게 정보잖아. 따라가 보자.